진심으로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우리나라의 방위산업은 양적, 질적으로 많은 성장을 이루어 지난 한 해 세계적인 경기 침체 속에서도 12억 불의 무기 수출 성과를 달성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방위산업이 여타 산업과 같이 방산 선진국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마지막 2%가 부족하다고 판단되며 그 2%는 기술 혁신으로 보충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술 혁신을 선도할 수 있는 구심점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저는 오늘 새롭게 출발하는 국방기술이노센터가 바로 이러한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믿고 꼭 그렇게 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국방기술이노센터는 정부의 국방산업 2020 전략에 따라 그동안 청내 분산 관리해왔던 기술 지원 조직들을 통합하여 오늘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만큼 이노센터는 최고의 기술적 전문성 확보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 책임 있는 전문 기술 지원이야말로 방위사업청의 사업관리 능력 보강과 국방기술 능력 확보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강조하고 싶은 것은 기술은 거짓이 없다는 점입니다. 기술은 비효율과 비리를 차단합니다. 전문 기술 중심의 책임 있는 평가, 분석, 의견 제시가 방산 분야의 건전한 발전과 비리 척결에 매우 중요합니다. 더불어 국방기술이노센터는 민군 기술 간 기술협력 활성화와 그동안 방산 선진국들이 독점해온 첨단 기술의 경쟁력 제고에 일익을 담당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말씀드릴 것은 T-50 수출을 계기로 우리 방산 수출은 이제 단순 물품 수출에서 첨단 기술 수출로 전환되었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갖는 정책적 의미는 우리에게는 축제가 되지만 선진국으로부터는 질시와 견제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국방연구개발사업의 초석이 되기를 바라며 이를 위하여 여기 모인 여러분들이 센터의 발전을 위해 조언을 해주시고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국방기술이노센터의 출범을 축하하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